배정우입니다. 오늘은 바로 도어즈 팬게임 도어즈 3 뭐야, 좀 허접한 도어즈 3를 한번 해보려고 왔거든요. 허접이야, 허접이야. 이거 허접이야. 배고픈 시크냐, 배고픈 시크. 아무튼 허접이긴 하겠지만 그래도 노력해서 만들긴 했겠죠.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고싱. 오, 뭐 이런 것도 있구나. 점프가 돼? 이런 건 나름 이거 그냥 3초, 3초, 2초, 2초. 시작하기 보상. 아, 여기서 그때 그 시크 그거 마지막에 그 그럼블, 여왕 그럼블 올 때 떨어져. 아, 떨어지지. 아, 퀄리티가 떨어져. 와, 이거 핸드폰으로 하는 사람들한테는 터치로 나가져 있어가 있구나. 뭐 키가 필요하답니다. 뭔 소릴까 이거? 아, 이거 핸드폰으로 사는 사람한테 너무 배려를 안 했어 이거. 이건 힘들긴 힘들어. 1번 저거 왜 시크 저거 아니야? 아니겠지? 오, 깜짝이야, 씨. 오, 가만히 있어봐. 깜짝이야. 어휴, 가만히 있어봐. 뭐야, 그런 분 시크야, 갑자기. 그냥 시크 그런 분이야. 겁나 느린데? 저는 다음에는 그, 막, 진짜 그 도어처럼 해골 나오는 그런 중이 아니라 그냥 바로 뽀 하고서는 빨간 피 되면서 피 여기 오른쪽 위에 체력바 달면서 죽을 것 같은데 느낌이? 퀄리티가, 가구 퀄리티는 안 좋긴 한데 나쁘진 않아요. 이 정도면 인정. 자꾸 이 소리 뭐냐 근데? 멋이다. 뭐 계속 지나가는데? 불이 안 꺼지네. 몇 살까지 있는 거지? 딱히 보스전 같은 거는 아직 없는 것 같은데.
오, 번개까지 치고 난리가 났구만. 숨는 거 약간 늦게 숨어져가지고 약간 놀랐는데. 오씨. 러시아 갔다 간 거죠. 아니, 러시아 갔다 왔는데 소리가 너무 많이 나는데? 이거 왠지 약간 보스전 하는 그런 거 같은데. 아닌가? 아, 보통 이런 넓은 데서 보스전이야. 그래가지고 무서워. 아니네. 떨어져 보고 싶다. 떨어지면 죽겠지? 어, 뭐야. 보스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이네. 아, 여기 시크 아니야? 아니네. 나름 잘 만들었다. 아니, 20층부터 시작하니까 좀 그렇긴 하네. 이 소리. 야, 겁나 놀랐어. 아, 진짜 떨어질 뻔했다. 아, 거기서. 와. 이어서도 되는 거야? 거기서! 뭐야? 이제 일어서도 돼요? 와, 심장 떨어지는 줄 알았다, 씨. 이런 데는 랜덤으로 나오는 거야? 아니면 원래 이런 거야? 번개까지 치고 난리가 나네. 근데 원래 도어즈 비 오지 않았나? 아, 도어즈 오랜만이라서 좀 오랜만이긴 하다. 아이디까지 찾아볼까? 아, 저 위에, 오른쪽 위에, 저거 에바야, 저거. 아, 이런 방만 왜 계속 나오냐? 새로운 방, 말하자마자 다시 같은 방. 말하자마자 새로운 방. 에이, 이제 새로운 방인데? 말하자마자 같은 방? 어? 아, 그래, 보스까지는 한번 가보자. 보스까지는 한번 가보자, 여러분. 나 여기서 진짜 너무 놀랬어. 근데 이거 속도 빨라지는데, 그런 거 겁나 느려요. 이거 썸네일 해야지, 이따가. 썸네일 색깔. 노래가 벌써 끝나?
바이. 아, 재밌네. 아, 근데 진짜 도어즈가 훨씬 더 재밌네. 근데 지금 실제로 도어즈 3 이미 나오지 않았어요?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. 뭐 정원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몇 미터가 가는지 직접 해보지 않았어요. 아, 잠깐만, 갑자기 뭐야? 갑자기 뭐야? 아니, 뭐야? 아니, 갑자기 여기서 저희 올 때는 소리 안 나더니 갑자기 여기서 러시 소리 나가지고 와, 겁나 놀랐는데 뭐지? 뭐였지? 아니, 근데 50층 가면은 뭐 재밌을 것 같긴 한데, 아니, 이제 13층이라고? 하이드가 없는 것 같아서 지금 도어즈 슈퍼 하드 모드에서 하이드 때문에 제가 진짜 겁나 많이 죽었거든요? 근데 이게 확실히 짭게임은 보통 이게 많이 없긴 해. 아, 근데 이걸 잘 살려냈다. 점프. 밖으로 뛰어내려가고 싶다. 뭐야, 올라오지잖아. 점프, 점프. 이거 올라와지면 무조건 해야지, 이거는. 괜찮은데? 피규어가 일어서야지만 좀 알아보는 것 같더라고요. 제가 한 가지 깨달은 게 지금 생각해보니까 아까 처음 시작할 때 보스전이었잖아요. 그때 그런 불 나왔었는데 그때 빨간 불빛이 있었거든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따가 또 보스 나올 때 빨간 불빛 있으면 그때 아, 이제 뭐 괴물 나오는구나 라고 생각하면 되지 않을까요? 깜빡이는 번개. 번개였지? 번개와라 제발. 32.
비스 어디야? 아니, 뭐야 이거? 별로 아프지도 않아. 야, 피가 차는데? 뭐 시크존인가 여기가 드디어? 아, 맞네. 빨간불빛 온다. 시크존을 어떻게 구현했을지 한번 봅시다. 뭐 또 어떤 억지를 썼으려고. 안 보여요. 어? 아, 요거 아니죠? 아니, 잠깐, 진짜 오버하지 말고. 저기 걸음이 빨라져야 되는데요? 저 30 로벅스 버린 거 아니죠? 에이, 아니겠지 설마. 아니, 갈 수 있죠, 이거. 와, 살다. 갈 수 있네. 아, 근데 뭐 못 봐서 아쉽다. 지금 뭐, 그런 분 소리 들리고 난리 났는데, 지금. 아, 썸네일 구할 수 있었는데 아깝다. 진짜 아깝다, 근데. 썸네일 구할 수 있었는데. 아, 이거 한 판 더 해야 된다고? 아니, 왜 계속 땡기냐, 이거. 재미가 없는데 계속 땡겨. 와, 이거 뭐지, 이게? 시크존 한번 보고 싶어, 근데 진짜로. 진짜 생으로 보고 싶어. 이게 방에 한 개가 지날 때마다 너무 길어. 피규어도 안 나오는데, 아직까지? 나도 되는데 왜 안 나오지? 아까 여기서 여기 또 죽으면 나 진짜 안 돼. 아, 살았다. 뭐 피규어가 안 나왔는데 바로 시크야? 자, 여러분, 이번에 진짜 집중하도록 할게요. 진짜 제발. 그런 분이랑 이게 자리 한 것 같았는데, 아, 맞아.
아, 노래. 와. 저 문 뭐야 저거. 오, 큰일 날 뻔. 뭐예요? 뭐 비가 울리고 있어? 야, 중간부터 재밌구만. 48이야 벌써? 진짜 금방 오긴 했다. 그런 블럭이 있거든요, 100%야. 아, 지금 200, 아. 맞네. 일단 수고할까? 아이고, 양가 잡히면 진짜 죽어, 그냥 여기서. 밥도 없으면. 가만히 있어봐, 가만히 있어. 어이? 양가. 여러분, 그래서 제가 오늘은 바로 이 만개, 아니. 오늘 이렇게 해서, 이렇게 팬게임인 도어즈 3를 해보았고요. 결과는, 재미는, 정말 재미가 없었어.